네, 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지방선거 사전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. 저는 지금 우리 동네 송도에 있는 행복센터에서 사전투표하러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. 모두 다 오늘과 내일까지 주민등록증을 챙겨서 가까운 주민자치센터에 가시면 아주 손쉽게 여러분들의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꽝 잡는데 매라고 자유한국당 잡는 정의당! 지금부터 여러분 함께 달려가시죠. 사전투표하러 갑시다. 제1야당 교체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이 당당한 발걸음. 근데 이거 셀카봉 진짜 예쁘게 나온다. <laughs> 자, 제가 살고 있는 저기 보이시죠? 저기가 제가 살고 있는 곳입니다.
하이파이브!
예. <laughs> 5번인데 5번, 5번. <laughs> 모든 곳에서 걸어서 갈 수 있는 곳에 다 사전투표 장소가 마련되어 있어요. 참 쉽죠? 주민등록증 한 장만 있으면 됩니다. 회사에 출근해서 잠시 점심시간에 투표하러 가는 거 되는 건가요?
네, 어디서든 전국 어디서든 지방 출장 가셔도 됩니다.
5번! 5번!
고맙습니다.
<laughs>
성공! 승리!
승리! 성리 아니고 승리! <laughs>
아, 저 경상도에서 왔어요.
승리!
<laughs>
우리 귀염 담당
뿌잉 뿌잉 5번. <laughs>
5번을 만나기 100m 전.
저기 보이는 동사무소 오늘은 5번을 찍으러 가는 날.
동사무소 5번을 만나기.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제가 지금 걸어오는데 10분도 안 걸렸어요. 이렇게 가까운 곳에 사전투표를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 꼭 사전투표 오늘 내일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5번. 저는 들어갔다 올게요. 사전투표는
5번
정의당입니다.
투표하세요.
투표하세요.